자, 이번 시간에는 배경을 한번 넣어 보도록 해볼게요. 자, 어, 우주에서 슈팅 게임, 비행기 게임, 비행기 슈팅 게임을 하는 그런 컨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구글에서 우리 스페이스 우주 하는 검색을 한번 이미지로 한 다음에 음, 어떤 놈을 쓸까요? 요거를 한번 써볼까요? 너무 조그만가? 자, 요거를 써보겠습니다. 오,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스페이스라고 저장을 할게요. 일단은 저장을 하고, 자, 이것을 바탕화면에 있는 것을 드래그해서 에셋 폴더에다가 넣겠습니다. 들어갔죠? 이렇게 딱 스페이스라는 이름을 좀 대문자로 바꿔줄게요. 스페이스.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드래그해서 다른 경로에 있는 걸 드래그해서 에셋 폴더에 넣게 되면은 우리가 이 프로젝트를 만들었던 폴더 경로를 가봅시다. 거기에 슈팅에 에셋에 딱 들어가면 여기 스페이스라고 복사가 돼 있어요. 이미. 그죠? 그건 여기다 끌어 넣은 거나 여기다가 복사해 놓은 거나 여기다가 끌어 넣은 거는 같은 것을 한, 같은 기능을 하는 거예요. 자, 다음에 우리는 여기 뒤에다가 이제 깔아야 되니까 이미지를 일단은 배경을 보여줄 수 있는 게임 오브젝트 하나 만들어 볼게요. 쓰리디 오브젝트에 쿼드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쿼드. 자, transform은 리셋 한번 해주고, 자, 쿼드의 이름은 BG 할게요. 다음에 크기를 좀 한 오십, 스케일을 오십 정도로 변경을 할게요. 여기 이제 이미지를 넣을 건데, 자, 어떻게 넣느냐? 그냥 드래그해서 drop을 해도 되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해서 드래그해서 drop을 한번 해볼까요? 자, 드래그해서 drop을 하면은 이미지가 딱 적용이 돼요. 네, 이렇게 해도 되지만 우리는 좀 다른 방법으로 해보겠습니다. 원상태로 해놓고, 자, 그 전에 한번 메모장에다가, 자, 물체를 그리기 위해서는 요런 여기다 물체를 그, 뭔가를 그리기 위해서는 두 가지가 필요해요. 물체를 그리기 위한 두 가지 요소. 자, 첫 번째로는 뼈대가 필요해요. 뼈대. 두 번째는 재질이 필요합니다. 자, 뼈대가 무엇이냐? 자, 요런 사각형 모양 요거 있죠? 비지를 클릭해보면 사각형 모양. 자, 뼈대, 이 모양을 뼈대라고 해요. 이런 모양. 자, 그런 거를 mesh라고 합니다. 그래서 영어로는 mesh, mesh. 보면은 B, BG game object 클릭해 보면은 quad라는 mesh, 여기 quad라는 안에 mesh라고 있죠? 이런 quad라는 mesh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재질, material이라고 그래요. Material. 자, 비지에서는 지금 현재 mesh renderer에 보시면은 mesh renderer 레고 블록을 보시면 여기 materials라고 있죠? 하나 default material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죠? Default material. 자, 재질은 색상 정보와 그리는 방법을 합쳐놓은 거예요. 여기서 색상 정보는 텍스처라고, 텍스처라고, 다음에 그리는 방법을 기술한 거는 shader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를 합쳐 놓은 것을 material, 재질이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이 default material을 보시면은, 더블 클릭해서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오른쪽 상단에 shader라는 것이 있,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죠? Shader는 standard랑 그 다음에 텍스처 정보는 여기 텍스처는 그냥 흰색, 흰 색깔로 되어 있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요런 이 이미지 색깔로 우리는 material을 좀 만들어 볼 거예요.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material 좀 만들 거니까 폴더 하나 만듭시다. Material들을 모아놓을 거, materials. 자, 다시 한번 material create에서 폴더 만들어서 이름을 materials로 할게요. 여기다가 다시 한번 이제 material 만들게요. Create 누르면 material 있죠? 클릭. 이름은 음, space라고 할게요. 자, material 만들어졌어. 자, 기본적으로 shader는 standard라고 선택이 되어 있어요. 그죠? 그럼 일단은 shader는 standard로 쓰고 우리는 이제 색상 정보를 넣을 거예요. 여기 아, 여기에 보시면은 albedo라는 게 보이시죠? Main, main maps에 여기에다가 텍스처를 넣을 수가 있어요. 프로젝트 창에 있는 이미지를 드래그해서 drop해도 되고 drop해도 되고 여기 있는 점 있죠? 이걸 누르시면은 선택할 수가 있어요. Space 이렇게 선택할 수도 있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간단하게 프로젝트 창에 있는 우리 space 이미지를 여기 albedo 여기 부분에 드래그해서 drop 놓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는 매, material을 space material을 만들었어요. 자, 얘를 비지에다가 이제 적용을 해야죠. 비지는 지금 BG game object는 default material 쓰고 있으니까 우리가 만든 material로 바꿔줄게요. 어떻게 하느냐? 드래그해서 여기에 drop. 다시 한번요. 드래그해서 여기다 drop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자, 바뀌었죠. 이미지가 우리가 만든 material에 quad라는 mesh를 사용하는 그런 game object로 된 거예요. 자, 이미지를 바꿨으니까 한번 플레이 한번 해볼게요.
어? 시작하자마자 없어져. 왜 그럴까요? 자, 요거를 약간 돌려보겠습니다. 화면을 화면을 좀 돌려보면은, 자, 여기 보면 destro, destroy zone이랑 비지랑 그냥 겹쳐져 있죠. 이미 충돌이 되어 버렸어요. 우리 dis, destroy zone은 충돌하면은 충돌할 놈을 없애버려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간단하게 이 백그라운드를 좀 충돌하지 않게 뒤에다가 이렇게 공간을 좀 띄워볼게요. 이렇게 플레이 한번 해볼까요? 어때요? 어. 뭔가 근데 되게 식상해. 우주가 막 우리가 막 비행기가 막 앞으로 가게끔 하, 하고 싶어. 뭔가 그렇게 막 움직이는 것처럼. 그러면 뭔가 배경이 스크롤이, 스크롤이 되어, 돼야 되거나 아니면은 이런 이 플레이어가 막 앞으로 가야 되겠죠. 우리는 그렇게 해볼 건데, 음, 배경이 스크롤되는 느낌을 표현하는 거는 두 가지 방법을 아까 간략하게 말했지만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배경 스크롤 하는 두 가지 방법. 첫 번째는 주인공, 지금 플레이어, 주인공, 플레이어가, 플레이어가 직접 움직여서 스크롤 되게, 배경이 스크롤 되게 보이는 방법. 두 번째는 주인공은 가만히 있고 뒤에 배경이 움직여서 스크롤 되게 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있을 수 있죠. 자, 이런 첫 번째 예로는 뭐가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맵이 유한한, 유한, 정해진 맵일 때 좀 쓰여, 쓰여요. 어, 이런 게임들은 아마 그 슈퍼마리오 아마 유한 맵일 거예요. 자, 두 번째로는 뭐가 있을까요? 이거는 반대겠죠. 거의 반대될 때. 얘는 무한 맵일 때 많이 쓰입니다. 많이 쓰여요. 예를 들어서 아마 드래곤 플라이트 아시죠? 드래곤 플라이트. 드래곤 플라이트가 주인공은 가만히 있고 뒤에 백그라운드만 스크롤 되는 걸 되게 만들었어요. 자, 우리는 여기서는 어떤 방법을 쓰는 게 좋을까요? 우리는 맵이 정해지지 않았으니까 뒤에 두 번째 방법으로 뒤에 배경이 움직여서 스크롤 되게 하는 방법을 쓰도록 해보겠습니다. 배경을 어떻게 스크롤 하느냐? 자, 여기 비지에, BG game object에 우리가 만든 space material, 자, 보시면, 자, 여기서 여기 space라는 요, 요 하단 부분에 요거, 요 부분은, 요것은 레고 블럭이 아니에요. 요거는, 요거는 요 비지에 연결된 material, material 정보예요. 여기서 간편하게 material을 수정할 수 있게끔 이렇게 편의상으로 뽑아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 material을 펼쳐 보시면은 요 하단에 하단에 offset이라고 있어요. 그죠? 요것을 한번 Y축 값을 좀 바꿔볼게요. 어때요? 움직이죠? 이것을 이용해서 우리는 배경 스크롤을 구현해 보도록 할 거예요. 제가 밑으로 이렇게 가게끔 이런, 이런, 이런 모양으로 좀 하게 할 거니까 두두두두 두두두 계속 늘어나면 되겠죠? Y 값이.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요, 요 값을 컨트롤할 수 있게 레고, 그런 컨, 컨트롤할 수 있는 레고 블럭이 좀 필요할 거예요. 그죠? 스크립트 하나 만들겠습니다. 프로젝트 창에서 create C sharp script 해가지고 이름은 비지로 만들겠습니다. 스크립트 폴더로 좀 이동시켜 놓고요. 자, 다음에 이제 비지에다가 레고 블럭을 만들었으니까 조립을 드래그해서 drop해서 조립. 그리고 자, 더블 클릭해서 열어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하고 싶은 게 뭐죠? 배경을 스크롤 하고 싶다.
일정한 속도로 배경을 스크롤하고 싶죠. 그죠? 자, 여기에서 무슨 속성이 필요할까요? 일단은 외부에서 좀 수정해 줄 수 있는 속성, 속도가 있겠죠. 배경 스-, 스크롤 되는 속도. 자, 일단은 그래요. 자, 속도, public, speed, float, speed는 대충 영 점 이 에프 정도로 할게요. 왜 영 점 이 에프로 했느냐? 이거는 많은 테스트한 결과, 야, 이 정도 속도가 좀 제일 무난하다 라고 판단해서 영 점 이로 시작하는 거예요. 뭐 다른 값으로 넣어줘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음에 자, 우리는 이 BG 게임 object가 가지고 있는 mesh renderer라는 레고 블록을 가져와서 그 mesh renderer가 가지고 있는 material을 가져와야 돼요. 그죠? 첫 어떻게 해야 돼요? Mesh renderer 레고 블록을 가져온 후 거기서 material을 가져올 거예요. 그죠? 그걸 이용해서 이 material을 가져오면 material 가지고 있는 offset을 offset을 조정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그래서 나는 이것도 필요할 것 같아요. Material. 어떤 material? 어떻게 얻어요? 나한테 붙어, 이거는 다른 데다 보냐. 자, material 일단은 material이라는 자료형으로 BG mat이라는 걸 받아올 거예요. 자, 얘는 처음에 한번 받아오고 난 다음에 얘를 사용하면 될 거예요. 그래서 BG start에서 BG material을 가져올 건데 어떤 material을 갖고 오냐. 자, 나한테 붙어 있는 아까 뭐였죠? Mesh renderer renderer 레고 블럭, 그쵸? 거기에 거기에 붙어 있는 material, 그죠? 이걸 가져올 거예요. 그러면은 먼저 mesh renderer 가져옵시다. 어떻게 가져오죠? 자신한테 붙어있는 레고 블럭은 자, get component 하고 꺽쇠를 한 다음에 mesh, 내가 가져오려고 하는 레고 블록 mesh renderer. 자, 가져왔어요. 그러면 우리가 전역 변수로 선언한 BG mat에다가 mesh renderer야, 네가 가지고 있는 material 좀 줘. 자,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걸 해야 되잖아요. 계속 스크롤 돼야 되겠죠. 한 번만 되는 게 아니라 일정한 속도로 배경을 스크롤하고 싶다. 어떻게? 일 번 스크롤하고 싶다. 두 번째, 배경을 어떻게 건드려야죠? 뭘 건드려야겠죠? Offset, 배경 material에 material의 offset을 이용해서, 그죠? 우리 이동, 이동 공식 기억나시죠? P는 피 제로 플러스 브이티, 이것을 이용할 거예요. 자, BG, BG mat, 네가 가지고 있는 offset, offset의 Y 값만 우리 아까 조정하면 되죠. Main texture offset이라는 게 있어요. 자, 거기다가 아까 플러스 방향 이 속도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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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위로 가면 됐어요. 그죠? 위가 뭐죠? 벡터 쓰리. 우리 항상 벡터 쓰리 점 up을 했죠. 그런데 벡터 쓰리 점 up을 하면 안 돼요, 이번에는. 왜냐? 이 main texture offset이라는 것은 x, y 값만 갖고 있어요. 벡터 투인 거예요. 그래서 벡터 투의 up. 자, 여기다가 속도, 스피드, 거기다가 시간, time 점 delta time. 자, 이렇게 되면은 main texture의 offset에 y 값만 계속 바뀔 겁니다.
왜냐? 벡터 투 점 up은 벡터 투 점 up은 xy 값이 어떻게 돼 있죠? x는 영이고 y는 일이니까 y 값만 계속 변화가 될 거예요. 자, 한번 해볼까요? 잘 돼야 될 텐데. 플레이. 아, 잘 되고 있습니다. 들어가는 거 보이시죠? 자, 여기 보시면은 material의 offset이 계속 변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다음 시간에는 음, 지금 여기 배경에 이런 그림자들이 보이죠? 근데 이런 그림자들을 좀 지워주는 작업을 해줘야 돼요. 우주 공간에 이렇게 그림자가 있는 게 좀 이상하니까, 그죠? 그런 것들은 다음 시간에 빛의 종류나 이런 것들을 같이 공부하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